모든 것은 마음으로부터 나왔고 마음은 모든 것에 앞선다. 그리고 마음으로부터 모든 것은 이루어진다. 나쁜 마음을 가지고 말하거나 행동하면 그 뒤에는 슬픔이 따라오기 마련이다. 마치 수레바퀴가 마부의 뒤를 따르듯이. 모든 것은 마음으로부터 나왔고 마음은 모든 것에 앞선다. 그리고 마음으로부터 모든 것은 이루어진다. 청정한 마음으로 말하거나 행동하면 행복이 그를 떠나지 않으리라. 마치 그림자가 몸을 떠나지 않는 것처럼. 미움은 미움에 의해서 풀어지지 않는다. 미움은 미움이 없을 때에만 풀어진다. 이것은 영원한 진리. 진실 아닌 것을 진실이라 생각하고 진실을 진실 아닌 것으로 보는 사람은 진실을 모르고 부질없이 망상만을 따르고 있다. 그러나 진실을 진실인 줄 알고 진실 아닌 것을 진실 아닌 줄 아는 사람은 진리에 도달하고 바른 생각을 따르리라. 허술하게 지붕을 이은 집에 비가 새듯이 굳게 수련되지 않은 마음에 탐욕이 스며든다. 지붕이 잘 덮인 집에 비가 새지 않듯이 굳게 수련된 마음에는 탐욕이 스며들지 못한다. 많은 경전을 외우고 있으면서도 무열불교아카데미 이야기 법화경 강좌를 시청하시는 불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보경 함현준 법사입니다. 어, 지난주에는 한 주 어, 공부를 좀 휴강을 했었는데요. 어, 또 오늘은요, 대단히 아쉽고 <laughs> 안타깝게도 온라인 라이브 생방송으로 진행하지 못하고 녹화 방송으로 진행할 수밖에 없는 아쉬운 상황이 됐습니다. 제가 갑작스러운 출장 업무로 에, 화요일 저녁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뭐 온라인 채팅창을 통해서 소통하고 또 서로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면 더욱 좋았을 터인데, 에, 그 갑작스러운 아, 뭐 변경할 수 없는 피치 못할 사정으로 오늘 이렇게 녹화 방송으로 어, 이야기 법화경 강좌를 보내드릴 수밖에 없는 점, 아, 좀 넓게 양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뭐 공부에 차이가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같은 시간에 함께 아, 뭐 공감할 수 없다는 점은 좀 아쉬움이 클 것 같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오늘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우리의 나아갈 바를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난 시간에 관세음보살 보문품을 우리가 공부를 했었고요. 그리고 오늘은 다라니품, 좀 짧은 분량인데요. 다라니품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불법승 삼보에 돌아가 의지하는 삼귀의례를 봉행하겠습니다. 거룩한 부처님께 돌아가 의지하겠습니다. 거룩한 가르침에 돌아가 의지하겠습니다. 청정한 승가에 돌아가 의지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그 다라니품을 이제 공부하게 되는데, 우리가 다라니 그러면 뭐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신묘장구 대다라니 뭐 이런 에, 천수경에 나오는 긴 다라니 기도를 떠올리곤 하는데요. 우리가 이 다라니품 공부하기에 앞서 같이 여러분과 먼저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말의 힘이라는 것입니다. 혹은 소리의 힘, 음성의 힘이라고도 어, 여러분 생각해 보실 만한데요. 사실 우리가 힘 가운데 이 말이 가지고 있는 힘이 실로 어마어마하다고 합니다. 음, 말한 대로 이루어진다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흔히들 사람들은 뭐 말을 좀 쉽게 해서 상황이나 어떤 환경이나 이런 것들을 표현하곤 하지요. 아, 힘들어 죽겠다. 어, 어려워서 못하겠다. 뭐, 아, 야, 머리 깎고 절이나 들어갈까? <laughs> 등등. 이런 말을 쉽고 함부로 내던지다 보면 말로 말미암아 폐해를 입게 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뭐 따뜻한 말 한마디가 미묘한 향이 된다라는 말이 있는데, 어떠한 말이 되었건 그것을 여러 번 반복해서 뭐 천 번, 만 번이 되면 그 말은 이미 말이 아니라 진언이라고 어, 표현되곤 합니다. 어떤 말이 됐건 거기에 의미를 부여하고 온 마음과 정성을 기울여서 계속하여 반복한다면 그 말은 그저 허공에 떠돌아다니는 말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큰 에너지와 힘이 돼서 나에게 커다란 작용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 어떤 말을 내가 하고 있는가, 어떤 소리를 내고 있는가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라니라는 것도 뭐 혹은 뭐 짧은 지런 만트라 또는 주문, 이러한 것도 마찬가지로 소리의 힘, 언어, 음성의 에너지, 파워의 내용을 담고 있다고 보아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먼저 경전 내용을 공부하기에 앞서서 여러분, 다라니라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사전적인 의미인데요. 다라니란 부처님 가르침의 핵심이자 가장 요약된 내용으로서, 정요로서 신비적 힘을 가진 것으로 믿어지는 주문을 말한다고 합니다. 비교적 긴 장구로 되어 있는 주문으로 총지 혹은 능지, 능차라고 번역하며 불법을 마음속에 간직하여 잊지 않게 하는 힘이라고 합니다. 즉 뛰어난 기억력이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총지란 하나를 기억함으로써 다른 것까지 연상하며 다 기억한다는 뜻이고, 능지란 여러 선법을 능히 지니고 있다는 뜻이며, 능차란 악법을 능히 막아준다는 뜻입니다. 즉 부처님의 가르침을 마음속에 깊이 간직하여 잊지 않게 하고 또 모든 것을 다 기억하고 모든 좋은 법을 다 담고 있으며 나쁜 법을 막아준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그 내용이 과연 어떠한 것인지 한번 제이십육 장 다라니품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약왕보살이 자리에서 일어나 오른쪽 어깨를 드러낸 다음 부처님을 향해 합장을 하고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선남자 선여인이 법화경을 수지하고 독송하여 그 내용을 통달하고 사경을 하면 얼마나 많은 복을 얻게 되나이까? 부처님께서 약왕보살에게 이르셨다. 만일 어떤 선남자 선여인이 팔백만억 나유타 항하사만큼 많은 부처님들께 공양하였다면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가 얻는 복이 많겠느냐? 매우 많겠나이다, 세존이시여. 만일 선남자 선여인이 법화경의 네 구절로 된 게송 하나만이라도 수지 독송하여 그 뜻을 이해하고 설한대로 수행하면 앞의 공덕보다 이 공덕이 더 많으리라. 어, 대승불교 경전에서는 이 법공양, 법보시의 내용이 참 많이 강조되고 있는데요. 뭐 칠보로 어, 공양하는 것보다 이 대승경전의 올바른 가르침을 늘 지니고 독송하고 그 뜻을 이해하고 그 가르침대로 수행해 나간다면 그 공덕이야말로 이루 헤아릴 수가 없을 것이다 라는 말씀이죠. 뭐 금강경에도 이 사국의 게송을 수지독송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가 참 많이 강조되는데, 이 법화경에서도 우리 법화경 사국의 기억나시나요? 방편품에 보면 제법종본래 상자정멸상 불자행도의 내세득작불이라는 유명한 게송이 있지요. 그 게송을 어, 늘 하나만이라도 좋으니까 늘 수지 독송하고 또 이해하고 또 그 가르침대로 수행해 나가면 공덕이 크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 하겠습니다. 그러자 약왕보살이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제가 이제 이 법화경을 설하는 이들에게 그들을 수호해 줄 다라니 주문을 주겠나이다. 그리고는 이제 주문을 쭉 읽는데 이 뭐 뜻이 없는 내용이 아니긴 합니다만은 통상 우리가 이 다라니라든가 진언은 소리의 내용, 소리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따로 이 번역을 하지 않고 음성으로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뭐 적합한 비유가 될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가 뭐 뜨거운 것을 잡았을 때 굳이 아 뜨거라고 뭐 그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소리 자체로 그 뜨거움을 표현하지 않습니까? 이 주문이라고 하는 것도 음성이 가지고 있는 파장의 힘을 훨씬 더 강조해서 저도 그 어르신들의 어떤 그 뜻에 따라서 이 다라니의 내용을 일일이 하나 다 소개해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만약 더 관심이 있으시다면 얼마든지 이 내용을 표현해 놓은 뭐 정보를 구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오늘 우리 이야기 법화경에서는 쉽고 재미있게 배우는 법화경이니까 그 내용을 분석하기보다 소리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으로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아니마니마네 만만의 지레 자리제 샤마 가리디위 선제 목제 목다리 사리아위 사리 상리 사리 사이에 아사예 아기니 선제사리 다라니 아로가바사 프라타베로사니니디루 아반타라니 비스테 아반타라 파리숫다 구구레 모구레 아라레 파라레 수가차 아사마 사메 붓다 비기리키제 달마바리 사제 생가니 르고사제 바사바사수지 만다라 만다라 사야다 우루다 우루다 교사라 악사라 악사야다야 아바로 아마야나다야. 에, 자주 읽는 게송이 아니어서 <laughs> 저도 읽기가 쉽지는 않습니다만은 이 음성에 힘이 있다고 하죠. 그래서 다라니 기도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 법화경 다라니 품을 끊임없이 계속 반복해서 소리내어 읽어 봉독하시곤 합니다. 계속 읽어볼까요? 세존이시여, 이 다라니 신주는, 신비한 주문은 육십이억 항하사만큼 많은 부처님들께서 설하신 것으로 만일 법사를 방해하거나, 법사는 법화경 오종 법사를 말합니다. 법화경을 지니고 읽고 쓰고 해설하고 그 가르침대로 설하고 하는 이들을 방해하거나 헐뜯으면 이는 곧 부처님들을 방해하고 헐뜯는 것이 되옵니다. 부처님께서 약왕보살을 칭찬하며 이르셨다. 착하고 훌륭하구나 약왕아. 법화경을 설하는 법사를 어여삐 여겨 지켜주고자 이 다라니를 설하였구나. 많은 중생들이 큰 이익을 얻게 될 것이다. 그때 용시보살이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저도 법화경을 수지 독송하는 이들을 지켜주기 위해 다라니를 설하겠나이다.
만일 법사가 이 다라니를 지니면 야차, 나찰, 열병 귀신인 부단나, 악귀인 길자, 구반다, 아귀 등이 그의 약점을 아무리 찾으려 해도 찾지 못하게 되옵니다. 하고는 게송을 일러주는데, 자레 마하자레 우지모지 아레 아라바제 열레제 열레다바제 이지니 위지니 지지니 열레지니 열레보바지. 세존이시여, 이 다라니 신주는 항하사만큼 많은 부처님들께서 설하시고 기뻐하신 것이옵니다. 그러므로 이 법사를 방해하거나 헐뜯으면 그것은 곧 부처님들을 방해하고 헐뜯는 것이 되옵니다. 그때 세상을 수호하는 비사문 천왕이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저 또한 중생들을 어여삐 여기고 법화경을 설하는 법사를 지켜주기 위해 다라니를 설하겠나이다. 다양한 다라니들이 소개되고 있지요. 아리 나리 노나리 아나로 나리 구나리. 세존이시여, 이 신비로운 주문으로 법사를 지키고 저 또한 법화경을 지니는 이들을 옹호하여 일백유순 안에서는 어떠한 재앙도 없도록 하겠나이다. 그때 대중 속에 있던 지국천왕이, 사천왕 중에 하나죠. 동쪽을 지키는 천왕인데 천만억 나유타수의 건달바들에게 둘러싸여 공경을 받으며 부처님 앞으로 나아가 합장하고 아뢰었다. 저 또한 다라니 신주로 법화경을 지니는 이를 지키겠습니다. 아가네 가네 구리 건다리 전다리 마등기 상구리 부루 산이 알지. 세존이시여, 이 다라니 신주는 사십이억 부처님들께서 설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법사를 방해하거나 헐뜯으면 곧 부처님들을 헐뜯는 것이 되옵니다. 다 이 내용들이 모두 다 법화경의 내용을 잘 지니고 간직하고 그대로 수행하는 이들을 지키는 힘과 에너지, 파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에 우리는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이 법화경을 공부하는 여러분들을 수호하는, 지켜주고자 하는, 보호하고자 하는 힘이 이렇게 늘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때 남바라는 이름을 가진 나찰녀를 비롯하여 비람바, 곡치, 화치, 흑치, 다발, 무염족, 지역락, 고제, 탈일체 중생 정기 등 십 명의 나찰녀는 귀자모와 그녀의 아들 그리고 권속들과 함께 부처님께로 나아가 함께 아뢰었다. 귀자모신은 어, 아이들을 지켜주는 어, 불교의 외호신이지요. 본디 어, 아주 못된 아이들을 못살게 굴고 또는 에, 왕사성에 있는 많은 아이들을 공격했던 어, 아주 나쁜 에, 이였는데요. 부처님께서 에, 교화해서 서원을 세우고 어떠한 경우에라도 사람과 사람의 모습을 한 모든 아이들을 보호하고 지켜주겠다는 서원을 해서 부처님께서 큰 에, 찬탄을 하시게 된 귀자모신입니다. 세존이시여, 저희 또한 법화경을 받아 수지 독송하는 일을 옹호하여 모든 재앙을 없애주고자 하옵니다. 그리고 만일 어떤 이가 법사의 단점을 찾아내려고 하면 끝내 단점을 찾지 못하도록 하겠나이다. 이제리 이제미 제리 아제리 제리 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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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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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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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해 로해. 차라리 나의 머리 위에 오를지언정 법사를 괴롭히지 말라. 나찰이든 아귀든 부단나든 길자든 비다리든 건타든 오마르까든 아발마라든 야차길자든 인길자든 하루 이틀 사흘 나흘 이래 또는 항상 열병을 앓게 하는 그 어떤 귀신이라도 법사를 괴롭히지 말며 남자 모습 여자 모습 동남 동녀 모습으로 나타나 꿈속에서라도 법사를 괴롭히지 말라. 부처님께서 이 법화경을 늘 지니고 읽고 외우고 쓰고 그 가르침을 널리 전하며 그 가르침 따라 실천하고자 하는 이들을 보호하는 마음이 이리도 크신 것입니다. 그리고는 부처님께 게송으로 아뢰었다. 저의 주문 순종 않고 이 법사를 괴롭히면 아리수의 가지처럼 머리 일곱 조각 내고 부모 죽인 죄인처럼 기름 짜듯 줄이 틀고 무게 부피 속이니와 승단 화합 깨트렸던 제바달다 경우처럼 큰 고통을 받으리다.
나찰녀들이 다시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저희는 법화경을 수지 독송하고 가르침대로 수행하는 일을 옹호하여 안온함을 얻게 하고 재앙들을 여의게 하며 모든 독약을 없애겠나이다. 세존께서 나찰녀들에게 이르셨다. 착하고 훌륭하구나. 너희가 단지 법화경의 이름만을 수지하는 이만 수호한다고 해도 그 복이 무량한데 하물며 법화경을 수지하여 꽃과 향과 영락, 가루향과 바르는 향과 사르는 향, 깃발 천개 기약과 우유 등 기름 등 향유 등 수만, 수만화 기름 등 천복화 기름 등 바사가화 기름 등 우발라화 기름 등 등의 백천 가지 공양물로 공양하는 법사를 수호하는 복이야 어떠하겠느냐. 고제 등의 나찰녀들아, 너희는 권속들과 함께 이와 같이 법사들을 잘 옹호해야 하느니라. 부처님께서 이 다라니품을 설하여 마치자 육만 팔천인이 무생법인을 얻었다. 무생법인이라고 하는 것은 더 이상 물러나지 않고 생로병사 육도윤회에서 벗어나 아, 위없는 깨달음을 얻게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짧은 내용으로 이 다라니품을 공부했는데 뜻의 내용을 아는 것보다 이 소개된 다라니 하나하나를 소리내어 반복해서 자꾸 읽어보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하나하나 읽어드렸습니다마는 그 듣는 것으로만 끝나서는 아니 되고요. 그걸 여러분들이 직접 마음을 내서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권하여 드립니다. 자, 어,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뽑아드리는 이 다라니품 가운데 제일 중요한 내용, 이 법화경의 네 구절로 된 게송 하나만이라도 받아 지니고 읽고 외우고 그 뜻을 분명하게 알고 말한 대로 수행하면 그 공덕이 더욱 많으리라 라고 말씀하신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구절로 된 게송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릴까요? 제법 종본래 상자 적멸상 불자 행도의 내세 득작불입니다. 모든 법이라고 하는 것은 본래 스스로 적멸하여 어, 모습이 있는 그대로 있었던 것이다.
불자가 이것을 알고 이미 행한다면 바로 곧 부처를 이루게 될 것이다. 내세라고 하는 것이 뭐 죽어서 가는 다음 생이라고 생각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흔히 넥스트 타임이라고 소개하곤 하는데요. 바로 다음 생 또는 다음 순간, 다음 세상이 될 것입니다. 뭐 내일이 될 수도 있고 모레가 될 수도 있겠죠. 당장 어, 나에게 찾아오는 시간과 공간 속에서 내가 부처를 이루기 위해서는 모든 법은 본래 에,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라는 것을 알아차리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요? 자, 여러분, 오늘은 다라니품, 부처님의 소리를 통해서 지혜를 드러내고 핵심을 알아차리게 만드는 법화경을 수지, 독송, 해설, 서사, 여설 수행하는 오종법사를 지키는 여러 게송들을 소개하여 드렸습니다. 소리내어 읽어보시기를 바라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법화경 다라니품을 소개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직접 그렇게 한번 해보시기를 권하고자 하는 목적이 가장 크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 녹화방송으로 진행된 오늘 다라니품 강의 마무리하면서 늘 말씀드리는 내용이지요. 부처님의 지혜와 부처님의 자비와 부처님의 미소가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
유리하다고 교만하지 말고 불리하다고 비굴하지 말라. 자기가 아는 대로 진실만을 말하며 주고받는 말마다 악을 막아 듣는 이에게 편안과 기쁨을 주어라.